안녕하세요. 토토라이프입니다. 챔피언스리그와 유로파리그 경기들은 다들 건승하셨나요? 이번에 만나보실 경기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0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 뉴캐슬 경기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현재 4승 1무 4패로 리그 11위에 있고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3승 2무 4패로 리그 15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15위 뉴캐슬부터 5위 사우스햄턴까지 승점이 6점밖에 차이나지 않아 양팀 전부 승점 3점을 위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와 뉴캐슬은 18년도 이후에 총 5차례를 만났는데요. 결과는 2승 2무 1패로 팰리스가 근소한 우위에 있습니다. 또한 직전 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는 번리 원정에서 1대0 패배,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첼시를 상대로 홈에서 2대0 패배를 하고 맞붙는 경기라서 두 팀 모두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부분이라 승점 3점이 절실해 보입니다. 현재 크리스탈 팰리스의 명실상부 에이스 윌프레드 자하 선수가 코로나19 바이러스 양성 판정을 받아 번리전에서도 결장하였으며 이번 뉴캐슬과의 경기에서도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골키퍼 헤네시 선수가 근육 부상으로 결장할 것으로 확인되고 코노 위컴 선수는 발목 부상, 나단 퍼거슨 선수는 무릎 부상으로 결장, 루카 밀리보예비치 선수는 퇴장 징계로 인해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뉴캐슬은 마틴 두브라브카 골키퍼가 발꿈치 수술로 인해 결장할 것으로 확정되고 폴 더밋 선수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결장, 스트라이커 칼럼 윌슨 선수는 불확실하지만 스티브 브루스 감독의 입장은 무리해서 출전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인터뷰하였습니다. 다행인 점으로는 멜리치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하였고 미드필더의 중심축인 존조 셸비 선수도 부상에서 회복하여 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의 키 플레이어는 에베레치 에제 선수입니다. 19-20 시즌 퀸즈파크 레인저스에서 48경기 13득점을 기록하며 잠재력을 터뜨리며 이번 여름 크리스탈 팰리스로 이적하였는데요. 번리전에서는 침묵하였지만 리즈 유나이티드전에선 1골 1도움을 기록하며 실력을 뽐냈습니다. 에제 선수는 22살의 나이로 상대 수비를 제쳐낼 수 있는 드리블 능력, 정교한 프리킥 능력 및 센스 넘치는 키패스 능력도 보유한 선수로서 충분히 뉴캐슬 수비진을 괴롭힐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캐슬의 키 플레이어는 알랑 생 막시맹 선수입니다.
생 막시맹 선수는 이번 여름에도 토트넘 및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영입을 원한다는 기사가 난 만큼 실력이 입증된 선수인데요. 생 막시맹 선수는 어느 팀을 상대해도 주눅들지 않는 엄청난 개인기와 드리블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며 상대 선수를 제쳐낸 뒤 팀 동료에게 어시스트를 해주는 이타적인 플레이 또한 능숙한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드리블 능력을 염두에 두고 경기를 시청해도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경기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토토라이프만의 자세한 분석 및 픽들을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토토라이프 되시기 바랍니다.